아사합니다안먹어단 여행 맞여하게 됐습니다. 어, 어, 응. 여행 고게드시고 어. 우리 삼식이 똘똘 처럼 행복하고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 시다건강 건강을 위하여. 오. 위하여! 오. 오. <목소리> <목소리>

아월때에뭐 g o 로 n g to b 해주 b l 지난 o do it. I'm not going to be able to do it. I'm not g o i n 이 to be able to do it. I'm not going to be able to do it. 안 m not 이젠 난열받아가그이 그다음에 상이 이렇게 아 이거 시는내 줬는데 도